2023년 8월 8란 2란 8란 1란 2란 1란 난의 반란 시잔란 한인란. 법상스님이 무위법 공닦음 공사상을 강연할 때 공닦음 공수행 색즉시공 공즉시색을 강연할 때 방자유기를 쳐요. 근데 이제 법상편들, 송바울 편들, 이소정, 강호동 편들이 요소리 있죠? 요소리? 요소리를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요소리가 무권의 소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무권의 소리이기 때문에 요소리 있죠? 요소리, 요소리, 요소리의 법륜 편들, 김제동 편들 자살 직전까지 갑니다. 요소리. 근데 법상스님은 유튜브분에선 간선한긴 전에 꼭 나무로 방짜기를 치더라고요. 근데 이제 요소리 있죠? 요소리? 요소리는 무권의 소리이기 때문에 이현주 편들, 법상스님 편들, 법륜 편들, 강우 편들, 이수정, 박은빈, 강호동 편들, 송바울 편들, 정은혜 편들이 이 소리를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아주 이거는 무권의 소리예요. 무권의 소리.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이 소리를. 지금 이수정 편들 조금 난리 난 쪽을 보내고 있거든요. 네, 법상스님이 꼭 공사상을 간선한 긴 전된 꼭 방제역을 쳐요. 알참. 강소라 편들 좋죠? 참 좋아요. 임현주, 김한석, 강호동, 박은빈, 이소정 편들 굉장히 좋죠? 예. 봉태규 편들, 노홍철 편들 상당히 좋아하죠.
자, 무상사 무권, 범어사 무권, 구례화엄사 무권, 순천 송광사 무권, 자, MBC 서울방송국 지역방송국 무권, 청와대 무권, 자, 미국 백악관 무권, 자, 그리스 무권, 스위스 무권. 자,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